Sunset slowly drawn in. I will see you in the morning while the world starts slowly sleeping. I just sit here and believe in believing. Sky dresses up in dark blue. The horizon releases the moon, and the stars shine for me and you. And I know that our dreams will come tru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 컷에서 요즘에 좀 많이 보이는 미니어처 효과, 틸트 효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효과는 파이널 컷에서는 굉장히 쉽게 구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의 하는 방법만 이제 알고 있으면은 이제 촬영 원본이 없어서 그렇지 촬영 원본만 있으면 얼마든지 이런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파이널 컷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이 파이널 컷에서 이 미니어처 효과를 이제 구현을 하기 전에 원래는 이제 이런 미니어처 효과가 나는 전용 렌즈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틸트 렌즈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앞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요렇게 튀어나와 있는 요런 틸트 전용 렌즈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뭐 이런 것들 이제 조율이 가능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틸트 전용 렌즈를 끼워 가지고 촬영을 하면은 이제 요런 식의 예쁜 사진을 이제 찍을 수가 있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요런 식으로 이제 촬영이 가능해 가지고 원래는 이 틸트 렌즈를 이용해서 원본으로 찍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틸트 렌즈 가격이 좀 비싼 데다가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미니어처 효과를 만드는 전용 렌즈이기 때문에 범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힘들다는 점. 그래서 뭐 이런 사진을 전문적으로 찍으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방송국처럼 장비가 많은 상황에서는 이런 렌즈를 구비를 해놓고 사용을 하면 좋은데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범용적으로 사용하기는 좀 힘들다 보니까 이걸 따로 사가지고 하기에는 조금 비용의 부담이 좀 있을 수가 있어 가지고, 요럴 때에는 이제 파이널 컷이나 편집 프로그램으로 소프트웨어로 구현하는 방법을 이제 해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런 타임랩스 영상에 보통 요런 게 좀 잘 어울리고, 위에서 이제 와이드로 이렇게 좀 찍어주는 영상이 이런 미니어처 효과에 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런 촬영 원본을 가지고 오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파이널컷 Effect 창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blur로 들어가시면 여기 포커스라고 된 게 있어요. 요거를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바로 미니어처 효과처럼 나오죠. 그리고 여기 이제 가운데에 있는 이 점을 이용해 가지고 원하는 구간에 이런 식으로 포커스를 이렇게 주면 되고요. 이렇게 주게 되고, inspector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뭐 직접 이렇게 조율해 보시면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하면은 좀 미니어처 효과가 안 나기 때문에 조금 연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예쁘게 나옵니다. 이런 것도 좀 조율해 가지고 조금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요렇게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여기에서 색깔을 조금 채도나 이런 걸 조금 진하게 주면은 약간 장난감처럼 더 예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주고 밝기를 조금 올려 가지고 약간 장난감처럼 나오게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바로 끝입니다. 굉장히 쉽죠? 요렇게 하면 끝인데, 지금 이 샘플 영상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촬영을 이제 각도가 차선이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포커스를 잡고 싶은데, 이 파이널 컷에 있는 이 포커스는 항상 이제 직선으로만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넓이랑 높이를 바꿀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보면 더 쉽겠죠. 이렇게만 되고 이 로테이션 값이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회전을 못 시켜요. 그래서 제가 이제 회전을 하려고 하면은 이 포커스는 사용할 수 없고 Gaussian blur를 이용해 가지고 수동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수동으로 하려면은 포커스 말고 Gaussian blur를 먼저 넣습니다. 그럼 전체가 이렇게 흐릿해지죠. 그리고 inspector에서 Gaussian 옆에 보면 여기 마스크 추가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스크를 추가를 해줍니다. 자, 추가를 해주고 요거를 이제 원하는 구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서 이렇게 기울여 주면은 이런 식으로 기울여 주면은 원하는 구간에, 내가 원하는 구간에 수동으로 맞출 수가 있어 가지고 더 유용해요. 아래쪽도 마스크 추가해서 내가 원하는 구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끊어 줘야 돼 가지고 amount 값 조금 줄일게요. 요렇게 줄이고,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러면 이제 삐딱한 선도 어떤 선이든 삐딱하게도 Gaussian blur를 넣어 가지고 수동으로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미니어처 효과를 만드는 이렇게 마스크만 추가해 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면 조금 더 수동으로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실제 틸트 렌즈를 조절해 가면서 촬영한 듯한 느낌을 더 많이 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또 요렇게 딱 만들어 가지고 이제 출력을 해서 자신의 영상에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포커스를 써가지고 만들거나 Gaussian blur 넣고 마스크 줘가지고 원하는 대로 만들거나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unset slowly drawn in, I will see you in the morning while the world starts slowly sleeping. I just sit here and believe in believing. Sky dresses up in dark blue, the horizon releases the moon, and the stars shine for me and you. And I know that our dreams will come true.